지금부터 고양시 일산 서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고양시 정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는 공직선거법 제82조의 2에 의거해 마련됐습니다. 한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고양시 일산 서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고양시 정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합동방송연설회는 공직선거법 제82조의 2에 의거해 마련됐습니다. 후보자의 연설에 앞서 연설회 진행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합동방송연설회 후보자는 총 2명이며 연설 순서는 사전 추첨을 통해 정해졌음을 알려드립니다. 후보자의 연설 시간은 각 10분씩입니다. 연설 시간은 연설에 앞서 후보자가 인사한 때부터 기산됩니다. 후보자는 앞쪽에 설치된 모니터를 통해서 남은 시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후보들께서는 타 후보에 대한 인신공격이나 비방하는 발언은 삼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기호 8번 기본소득당 신지혜 후보 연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본소득당 기호 8번 신지혜입니다. 존경하는 일산주민 여러분, 코로나19 여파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지요? 감염증이라는 새로운 재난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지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동시에 우리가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도 알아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재난으로 우리 사회의 고질적인 문제 역시 드러났습니다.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하루 벌어 하루 살아가고 있는지 드러났습니다. 한순간에 문 닫은 직장 때문에 수많은 국민들은 당장 다음 달의 생계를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파도 쉴 수 없는 노동 환경 때문에 국민들은 집단 감염에 아파야 했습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 학교의 돌봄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건 역시 드러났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돌봄 사각지대에 놓인 발달장애인과 그의 어머니가 생을 마감한 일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멈추기만 하는 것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코로나19로 흔들린 일상을 되찾으려 아등바등 하는 동안 정치는 의석 셈법하기 바빴습니다. 기본소득당이 재난기본소득을 최초로 제안하며 지금 당장의 어려움을 타개할 방안을 찾는 동안 거대 양당은 비례대표 한 석이라도 더 가져가려는 셈법에만 힘을 쏟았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하자면서도 거대 양당은 총선 연기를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재외국민의 선거권이 가로막히고 있는 것에도 아랑곳이 없이 서로 끊임없이 헐뜯기 바빴습니다.
이런 모습이 일산에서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일산의 거대 양당 후보들은 코로나19로 드러난 대한민국의 사각지대에 대한 대책보다 서로를 심판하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위기 앞에서도 일산 주민들의 삶을 뒤로 미루는 정치가 지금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일산 주민 여러분, 우리에게 닥친 새로운 재난은 잠시 멈추더라도 일상을 계속 살아가게 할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위기가 닥치더라도 내 일상의 위기로 번지지 않게 할 대안이 필요합니다. 일자리가 사라지고 있는 시대, 기후위기로 멸종을 두려워해야 하는 사회, 불평등은 심해지고 차별과 혐오가 심각해지고 있는 사회를 변화시킬 강력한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기본소득입니다. 모든 개인에게 심사나 조건 없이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현금인 기본소득은 모두의 것을 모두에게 나누는 정의로운 경제입니다. 모두의 것이어야 할 토지 소유에 대한 책임으로 토지 보유세를 걷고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탄소세를 걷고 나의 소득이 오롯이 내 능력만으로 만들어지지 않았기에 내 소득의 일부를 시민 재분배 기여금으로 걷는다면 모든 국민에게 매달 60만 원 기본소득 지급하는 사회 만들 수 있습니다. 60만 원 기본소득으로 시작하자는 것은 지금 현재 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기초생활수급 생계급여가 53만 원 정도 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상식으로 모두의 몫을 모두에게 돌려 최소한의 생계가 가능하게 할 기본소득을 지급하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기본소득은 단지 모든 시민들이 살기 어려워서 불쌍해서 주자는 것이 아닙니다. 애초에 모두의 몫이어야 할 것을 소수만 독점하고 있는 구조를 바꿔서 불평등을 없앨 대안입니다. 탄소 배출량을 지금 당장 줄여서 멸종당하지 않고 생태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 대안입니다. 한정된 토지로 소수가 불로소득 벌어들이고 있는 부당한 사회를 바꾸자는 대안입니다. 노동은 사라지고 빅데이터가 새로운 부의 원천이 되고 있는 현실에서 기술 발전에 발맞춘 정의로운 경제로 나아가자는 제안입니다. 물론 기본소득 도입만으로 모든 사회 문제가 해결될 순 없습니다. 기호 8번 신지혜가 주목하고 있는 또 다른 불평등이 있습니다. 여성에게 돌봄을 강요하고 있는 사회를 반영한 성별 임금 격차 문제입니다. 코로나19 추경으로 가정양육수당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가정양육수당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가지 않고 가정에서 영유아 자녀를 돌보고 있는 부모에게 주는 수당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경제 위기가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기업 내 인력을 줄일 것이라 예상하고 결국 여성은 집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준비를 정부가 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IMF 경제 위기에 이미 그랬듯이 말입니다.
존경하는 일산 주민 여러분, 저는 2020년에도 여성에게 돌봄을 강요하고 여성의 노동을 제대로 대우하지 않는 사회를 바꾸겠습니다. 성별 임금 평등법 제정하고 기업별, 산업별로 성별 임금 통계 공시를 의무화하겠습니다. 독박육아 대신에 함께 돌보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양육자 모두에게 최소 30일간 출산휴가, 6개월간 육아휴직을 의무화하겠습니다. 걱정 없이 육아휴직 쓸 수 있도록 출산 육아휴직 급여 하한액을 최저임금의 80%로 보장하겠습니다. 여성도 안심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불법 촬영, 성착취 동영상이 유포되는 사회를 멈추겠습니다. 전 국민을 경악해 했던 N번방 사건의 모든 가해자를 제대로 처벌하고 다시는 이런 유형의 범죄가 반복되지 않도록 N번방 원천봉쇄법 만들어서 디지털 성폭력을 없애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에 촘촘하게 평등이 녹아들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일수록 혜택받던 소득공제, 세액공제 대신에 공공서비스를 확충하는 데 세금을 쓰겠습니다. 부양의무제 폐지 등 복지제도를 개인 중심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안전한 무산생리대 지급하고 여성 건강을 위해 건강보험 적용을 확대하겠습니다. 긴급한 의료 진료 등에서 권리를 보장할 수 있도록 가족 구성권을 확대하겠습니다. 당신이 누구든 사회로부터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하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일산 주민 여러분, 기술 변화는 급격히 진행되고 있고 국민들의 삶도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변하지 않는 것은 단 하나, 여전히 거대 정당 자리 지키기에 급급한 정치입니다. 미래로 나아가자고 이야기하는 87년생 고향 청년을 가로막고 있는 건 역시 거대 양당 유지하는 불공정한 선거법과 이를 활용하고 있는 거대 양당 후보입니다. 제가 지금 토론자가 아닌 10분 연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이유도 거대 양당 후보가 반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후보는 함께 사는 미래를 만들자고 담대하게 제안하는 87년생 청년 후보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거대 양당 후보 공보물을 살펴보신 주민이 공약이 너무 비슷하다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이미 진행되기로 계획되어 있는 것을 공약으로 많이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정치인은 누구일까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정치인은 기업의 CEO가 아닙니다. 기업 출신 정치인들이 오로지 기업을 위해 일할 때 결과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정치인은 투기 전문가도 아닙니다. 집 한 채 마련하기도 어려운 사람들의 마음을 공감하지 못하는 후보는 서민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기호 8번 신지혜는 거대 양당의 줄서기 하는 대신에 정의로운 경제를 실현하고 연대와 협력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기본소득당을 창당했습니다. 6개월 동안 정당 만드는 일은 쉽지 않았지만 창당을 성공할 정도의 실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기호 8번 신지혜를 지지하는 것은 시대 변화에 발맞춰 정치하겠다고 약속하는 청년 세대를 지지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일산 주민 여러분, 평범한 당신을 닮은 LH에 사는 엘사 후보 87년생 고향 청년 신지혜가 새롭게 만나게 될 재난에도 우리의 일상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거대 양당이 현실에 안주하며 과거에 매여 있는 동안 저는 당당하게 우리가 함께 살아갈 내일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거대 양당 중심의 낡은 정치, 50대 고인물 정치 때문에 정치를 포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실력 있는 청년 정치인 거대 양당 후보가 두려워하는 기호 8번 고향 청년 신지혜를 키워주십시오. 거대 양당 대신 새로운 정치를 열어가는 길은 결국 용기 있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당신이 누구든 행복한 일산, 기호 8번 신지혜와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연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기호 7번 국가혁명배당금당 고복자 후보 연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1대 국회의원 후보 고양시정 지역구로 출마하게 된 국가혁명배당금당 기호 7번 고복자입니다. 저는 15년 이상 새벽 5시부터 밤 12시까지 중노동을 하는 마을버스 기사입니다. 요즘엔 시급 문제로 시간이 조금 단축되어서 6시부터 근무를 합니다. 제가 갑자기 국회로 나간다고 하니까 주변 분들이 모두 정치를 개나 소나 다 하냐고 비아냥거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 정치판에 소도 뛰어들고 개도 뛰어들겠습니까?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고 헤어날 길이 없어 이러는 것입니다. 한 예로 상가들로 날아다녀야 할 새들이 서울시 한가운데 서울역 대합실에 새벽부터 날라와서 수많은 사람들을 경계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무언가를 주워먹고 있더군요. 또 방송이나 TV에서도 보셨겠지만 청설모, 노루, 멧돼지 같은 짐승들이 농촌 민가로 내려와서 모든 농작물을 쓰러뜨리고 파헤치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이것은 인간들이 오존층 자연을 파괴시켰기 때문입니다. 배가 고파서 먹이를 구하러 내려온 것입니다. 너무 배가 고프니까 천적이 보이질 않는 겁니다. 오히려 사람을 위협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기성 정치인들이 제대로 정치를 해왔다면 왜 저 같은 사람이 이 정치를 하겠다고 나서겠습니까?
배가 고파본 사람만이 배고픈 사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서민들 입장에 서서 새 출발을 하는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이 정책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미 미래를 내다보고 25년, 30년 전부터 계획했던 것입니다. 선거 때마다 후보자들 공약이 무엇을 건설하고 개발하고 그런 곳에 초점을 두었지만 지금 제일 시급한 문제는 국민을 살리는 일입니다. 제가 하루에 1,000명 정도의 손님을 만났으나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약 한 500명 정도 만납니다. 손님들 다 하나같이 다 죽겠다는 소리입니다. 기업인은 기업인대로 힘들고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힘들고 자영업, 학생, 주부 하나같이 아우성입니다. 서민 생활을 안 해본 사람이 어찌 서민의 입장을 알겠습니까? 돈 있다고 식당 차려 종업원 부려서 돈 벌려면 100% 망합니다. 요식업 사장이 되려면 설거지부터 배워야 합니다. 요즘 국회의원 출마 준비로 이곳저곳 다니다가 주차요금 1,200원을 카드 지출했는데 요런 것까지도 세금 계산서 발행하라고 하는데 나라 살림을 요렇게 꼼꼼히 한다면 우리나라 떼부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부자들은 배불러서 배 터져 죽고 서민들은 배고라서 말라 죽고 모두 죽어갑니다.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요? 이제는 혁명이 일어나야 합니다. 첫째, 정치혁명입니다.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줄이고 명예직 무보수로 해야 합니다. 그로 인해서 매년 1조 8천억 원을 절약합니다. 지자제도 폐지하여 매년 1조 7천억 원이 절약되면 정부 예산 60%를 절약하여 국민에게 배당금으로 돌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18세 이상 매달 150만 원씩 국민 배당금을 영원히 죽을 때까지 지급할 수 있습니다. 둘째, 결혼혁명입니다. 젊은이들이 결혼하면은 1억을 지급합니다. 또 주택자금 2억 원 무이자 융자해 줍니다. 세 번째, 출산혁명입니다. 한 명을 출산할 때마다 5천만 원씩 지급해주고 또 그 아이가 10살 될 때까지 100만 원을 주부수당으로 지급해 줍니다. 네 번째, 부채혁명입니다. 18세 이상 1억 원 지급합니다. 이것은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2년 동안 월급을 계산한 액수입니다. 이 밖에 몇 가지 더 보너스가 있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혁명 중에 혁명이 있습니다. 10대 폐지입니다. 1번 김영란법 폐지, 2번 금융실명제 폐지, 3번 헌법재판소 폐지, 4번 수능시험 폐지, 5번 상속세 폐지, 6번 노조 폐지, 7번 전교조 폐지, 8번 쌍벌제 폐지, 9번 교도소 폐지, 10번 징병제 폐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재원 마련을 하고 그래도 부족하다면 양적 완화로 돈을 찍어내어 1년에 2천조씩 3년에 거쳐서 6천조를 발행하여 온 국민을 중산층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고양시 국회의원이 된다면 꼭 이루고 싶은 계획이 있습니다. 대중교통이 시민의 발이라고 하는데 혜택을 못 받는 곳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것을 해결할 계획입니다. 유권자 여러분, 다시 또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정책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미 25년 전, 30년 전부터 계획하고 연구한 혁명론입니다. 제가 결혼을 했을 때 둘만 나 잘 기르자는 정부 정책이 있었을 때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 허경영 대표님께서는 그때 출산혁명을 부르짖으셨습니다. 유권자 여러분, 이렇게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위해 탄생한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선택해 주신다면 앞으로는 돈 걱정 없고 행복한 삶을 살면서 선거는 딱 한 번밖에 없을 거라는 확신을 합니다. 또라이 표현의 자유입니다. 대표님 별명이 또라이십니다. 머리가 잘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유권자 여러분, 기호 7번, 비례대표 16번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연설 잘 들었습니다. 고양시정 선거구 후보자 토론회와 연설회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켜보셨는지요? 지금까지 진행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고양시정 후보자 토론회와 연설회를 통해서 후보자들의 정책과 공약을 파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는 4월 15일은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일수록 우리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더욱더 큰 힘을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소중한 주권 꼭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나와주신 후보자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고양시 정 후보자 토론회와 연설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